다 필요 없어. 다 필요 없어. 그냥 강성 강한 걸로 통으로 찍어낼 거야. 통으로 똑 찍어 아무 재질 없이 아무 장치 없이 하는 것을 뭐라고 한다? Solid 피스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럼 피스톤 종류가 크게 몇 가지가 있었다? 6가지가 있었죠. 제일 처음에 있는 게 뭐야? 캡 연마 피스톤. 그게 뭔데? 상부, 중부, 하부 직경을 다르게 하는 거. 왜? 상부에서 열을 굉장히 많이 받을 거니까. 작동 온도에서 진원통이 될 겁니다. 그 다음에 어떻게 한다? 홈을 판댔죠. I홈, U홈, T홈 파는 게 뭐다? 스플릿 피스톤. 그 다음에 인바강을 넣어서 일체 주조로 만드는 것을 인바 스트럿 피스톤이라고 얘기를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슬리퍼라고 했지. 발 끼우는 것처럼. 스커트부 직경을 크게 하고 보스부 직경을 깎아낸 거. 보스부를 깎아내서 중량을 감소시킬 목적으로 만든 것을 슬리퍼 피스톤. 그 다음에 피스톤 슬랩, 까딱까딱거리는 것을 막기 위해서 피스톤 핀의 중심과 크랭크 중심이 어긋나게 만들어. 이걸 뭘? 오프셋 피스톤. 그 다음에 통형으로 만든 걸 뭐라고 한다? Solid 피스톤. 그렇게 크게 몇 가지가 있다? 6가지 피스톤의 종류가 있다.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? Connecting rod에 관련된 이야기 나옵니다. 자, connecting rod는 뭐 다른 거 아니잖아요. 피스톤과 크랭크축을 연결하는 막대입니다. 얘도 실린더 길이하고 거의 비슷해요. 실린더도 아까 행정의 2배로 정도로 만든다고 했는데 connecting rod의 길이도 뭐 피스톤 행정의 한 1.5에서 2.3배이기 때문에 거의 2배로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실린더의 길이도 피스톤 행정의 2배, connecting rod의 길이도 뭐 그 행정의 2배 정도 같이 묶어서 길이를 생각해 놓으시면 되겠죠. 자, 니크롬강, 크롬 몰리브덴강, 충격에 굉장히 강한 재질들입니다. 거기에 최근에는 어떻게 중량을 감소할 목적으로 뭐 두랄루미늄이라고 하는 것도 쓸 수 있는데, 두랄루미늄의 재질을 보니까 알루미늄, 구리, 마그네슘 요 정도 된다라는 거. 요 같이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축이 휘거나 비틀어지는 원인은 뭐 크랭크 축이 과든 엔드 플레이와 반복 하중이라고 되어 있는데, 이 크랭크 축의 엔드 플레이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크랭크 축이 이렇게 회전할 때 축 방향으로 좌우로 움직이는 것을 뭐라고 한다? 엔드 플레이라고 합니다. 그러면 피스톤 위에서 폭발해가 위아래로 움직일 때 회전만 해야 되는데 이게 좌우로 움직이게 되면 어떻게 한다? 하중을 엄청나게 많이 받는다는 얘기죠. 도는 것도 버거운데 그 좌우까지 흔들려 버리죠. 기초가 흔들리는 거니까. 그래서 위에는 엄청나게 하중을 많이 받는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휘거나 비틀어질 수 있다. 뭐 때문에? 엔드 플레이 때문에. 엔드 플레이가 뭔데? 축방으로 움직이는 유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connecting rod 뭐 길이 2배, 행정의 2배다. 그 다음에 재질은 니크롬과 크롬 몰리브덴과 최근에는 중량을 감소하기 위해서 두랄루민 항공 소재를 쓰기도 한다라는 거 같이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? 이제 제일 아래쪽에 있는 디귿자 축. 무슨 축? 크랭크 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